안녕하세요, 린느입니다. 오늘은 더 이상 뽑기를 해도 좋은 장비가 나오지 않거나 이미 장비를 만렙 찍으신 분들 혹은 각성 강화 실패로 이 행운의 후냐에게 열 많이 받으신 분들을 위한 미세 팁, 행운의 후냐작입니다. 팁 알려주신 우유님 감사합니다. 행운의 후냐작 하는 방법은 삼성 장비 이상을 각성하는데 실패를 유도하면서 하는 겁니다. 삼성 장비 이상을 각성하다 실패하면 이 행운의 클로버를 주는데요. 이 클로버가 어느 정도 모이면 행운의 후냐 레벨업을 할 수 있죠. 행운의 후냐 레벨업을 하면 전투력, 공격력 등의 능력치가 아주 미세하게나마 올라갑니다. 어차피 장비 레벨업 시킬 거 없으시면 삼성 이상 장비 각성을 일부러 실패하면서 행운의 후냐 레벨업을 시키는 거죠. 거기다 삼각 이상이 됐을 때 분해를 하면 이 소중한 강화석을 주죠. 그러니까 행운의 후냐 레벨업을 하고 능력치를 올리면서 강화석도 얻을 수 있고, 또 그동안 행운의 후냐 레벨업 될 때 열받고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오히려 그래 반가워 하고 정신승리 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성공하라고 할 땐 그렇게 잘 터지던 녀석이 왜 이렇게 안 터지죠? <laughs> 아주 미세한 팁이지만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행복한 제2의 나라 생활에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